자동차 회사들은 각 회사가 미래에 추구하는 모델을 콘셉트카에 담아서 모터쇼에 등장시키곤 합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름 따라 콘셉트이기 때문에 당장 양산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양산이 되더라도 그대로 디자인을 가져온다는 보장도 없으며 심지어 아예 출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회사들은 막대한 투자비를 들여 콘셉트카를 개발해 모터쇼에 선보이곤 하는데요. 소비자들의 아이디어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자 함이죠. 물론 각 회사마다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도 하고요. 국내 자동차 회사인 현대사도 수십 가지의 콘셉트카를 모터쇼에서 선보였지만 실제로 양산이 된 녀석들도 있고 반면에 무산되어 빛을 보지 못했던 녀석들도 있습니다. 그저 콘셉트인 경우도 있었고요. 이 녀석들 중 개인적으로 이뻤던 녀석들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빠르게 넘어가니 집중해주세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공개된 에포치입니다. 뒷좌석이 하나밖에 없는 삼 인승 이 도어 쿠페 차량으로 베타 엔진을 장착했고 당시 최첨단 기술인 카본파이버로 외장을 만들었었는데요. 현대사의 티뷰론의 모티브가 되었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모터쇼 이후 폐차장으로 팔렸다가 일반인에 의해 구출되었고 이를 현대사가 다시 사서 회수했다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공개된 길라입니다. 왠지 랠리 코스를 타야 할 것 같이 생긴 이 녀석은 이천 씨씨 터보 엔진을 탑재해 이백사십 마력을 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나오는 국산 세단들이랑 맞먹는 마력이죠. 그란투리스모 포에서 공개된 이 인승 엠알 로드스터 콘셉트카입니다. 투스카니에 쓰이는 이천칠백 씨씨 델타 엔진을 사용해 이백십팔 마력까지 확보했었다고 하네요. 뒤이어 투스카니를 베이스로 제작된 하드탑 컨버터블 콘셉트카인 씨씨에스 또한 그란투리스모 포에 등장했었으며 이상하게 원본 투스카니보다는 출력이 떨어지는 설정이라고 하네요. 왠지 롤스로이스와 벤틀리가 생각나는 이 녀석은 이천이 년에 공개된 녀석인데요. 일 세대 에쿠스의 디자인을 다듬어 만들었으며 실제 에쿠스에 들어가는 사천오백 씨씨 브이에잇 오메가 엔진을 탑재해 이백칠십 마력을 지녔었다고 하네요. 이천삼 년에 공개된 오엘브이라는 녀석입니다. 쌍용에서나 볼 법한 디자인이긴 한데 헤드램프, 안개등 그리고 테일램프를 잘 들여다보면 왠지 캐스퍼가 생각이 나는 녀석이네요. 이천사 년에 공개된 스포츠 투어러라는 녀석입니다. 프론트를 보아하니 제네시스 쿠페의 모토가 되었던 녀석 같은데요. 세타나 람다 엔진이 아직 나오지 않은 시점이었다 보니 투스카니를 기반으로 다듬지 않았을까 예측이 됩니다. 이후 이천칠 년에 제네시스 쿠페 콘셉트카가 따로 공개되었거든요. 이천구 년에 공개된 블루윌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콘셉트카였는데요. 아마도 이 녀석을 토대로 아이오닉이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싶네요. 이천십 년에 공개된 아이플로우입니다. 프론트는 로터스사의 느낌이, 리어는 마세라티의 느낌이 나는 녀석인데요. 중형 세단 모델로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탈리아의 디자인 학교인 아이디와 현대가 공동 개발한 파스코르토라는 차량입니다. 이도어 소형 쿠페로 엠알 방식의 천육백 씨씨 터보 엔진이 장착되었습니다. 디자인만 보면 하이퍼카를 연상시키네요. 이천십오 년에 공개된 산타크루즈입니다. 현대에서 오랜만에 선보인 픽업트럭으로 국내보다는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이천이십일 년 투싼 사 세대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양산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란투리스모 식스를 위해 제작된 비전 그란투리스모 모델이자 N브랜드의 첫 번째 모델이기도 한 이 녀석은 최고 출력 팔백십칠 마력이라는 현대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퍼포먼스를 지녔는데요. 제로백까지는 삼 점 오 초, 이천십육 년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된 알엔서티입니다. 삼 세대 아이서티를 기반으로 한 트랙용 레이스 카인데요. 이천 씨씨 터보 엔진과 사륜구동 방식을 채택해 최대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육 토크의 퍼포먼스를 지녔으며 butterfly door를 채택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공개된 매기 컨셉의 차량입니다. 현대사의 새로운 디자인 방향성을 제시한 첫 번째 콘셉트카로 실제로 소나타 디엔에이에 이 디자인이 적용된 것이라고 하네요. 현대가 이런 것도 만들었어 하시겠지만 앞서 등장했던 아이디와 두 번째 공동개발 작품인 카이트입니다. 첫 번째가 슈퍼카 컨셉이었다면 이번엔 오프로더 컨셉 차량으로 보이네요. 이번 아이오닉 식스의 토대가 되었던 컨셉카로 익스테리어는 비슷해 보이긴 한데 인테리어가 거의 다른 차 수준이라는 게 함정. 이천이십일 년에 공개된 이브이 컨셉카로 포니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최신 첨단 기술을 다 가져다 조합한 녀석입니다. 더불어 그랜저의 삼십오 주년 기념 모델인 이 녀석 또한 일 세대 각 그랜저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내부는 지금 나오는 차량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화려하게 꾸민 녀석이죠. 개인적으로는 소름이 돋았던 녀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삼 년 일 인용 이동수단 컨셉카로 등장했던 이포유입니다. 진화, 전기, 환경 친화적, 달걀 네 개의 단어의 앞글자를 딴 이름이라고 하네요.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컨셉카들이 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람보르기니사에서 출시했던 컨셉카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